일단 나 영일님 일단 따라가 볼게.
김대성, 조영일 화이팅!
나 빠른 사람 따라가 볼게. 벌어지면.
안 벌어지게. 오케이 오케이. 괜찮을 것 같아요 형님.
일단은 찍어보고 중간에 그냥 꺾으면 되니까.
오케이 오케이. 가자. 영일님 갑시다. 어제 열심히 연습했잖아 우리. 좋아. Kick, pull. 아, 몰랐다. 좋아, 가자. 오, 영일이 형 좋은데? 안 퍼져야 되는데 근데. 형 안 찍어도 되겠다.
올라가.
어. 대성이 형 레이스 좋다 이거.
음.
아, 급해졌다.
사십칠, 사십일 초 삼사.